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이공이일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에이비의 길이가 이라 그랬습니다. 중점이니까 중심이 되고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려서 자, 이 각의 크기가 세타가 되도록 P를 잡고 세타의 두 배가 되도록 이 세타를 잡아서 Q를 잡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 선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습니다. 어쨌든 이 삼각형의 넓이를 F세타, 그 다음에 이러한 모양의 넓이를 G세타라고 놓고 자, 알에이치 길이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쵸? F세타와 G세타를 더하고 알에이치로 나눈 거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아, 삼각함수의 극한, 그쵸? 삼각함수의 극한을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것은 이 F세타나 G세타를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알에이치를 표현하는 방법, 그쵸? 어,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 거고, 어, 요즘 이제 이런 도형 문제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각을 찾아내는 거예요. 각. 자, 이 각의 크기가 세타였고 이 각의 크기가 이 세타라 그랬는데 이것들을 이용해서 필요한 각들을 구해가지고 F세타를 구하고 G세타를 구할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지 됩니다. 자, G세타라는 것은 이만큼한 부채꼴의 넓이에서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다. 그렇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할 거고, F세타라는 것은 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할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먼저 알 수 있는 것부터 하나 찾아본다면 오에이의 길이, 오비의 길이 이런 값들이 뭐죠? 반지름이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그죠? 당연히 오피의 길이도 일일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부터 제가 각을 찾아갈 건데 이렇게 찾을 거예요. 오피비라는 이 삼각형에서 보면 오피의 길이가 반지름이고 오비의 길이가 반지름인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이 세타가 되니까 이거 하나의 각은 얼마죠? 이분의 세타가 되겠네요. 당연히 이쪽 하나의 각도 똑같이 이분의 세타가 될 것이다. 그죠? 자, 또 어떻게 될까요? 이 각에다가 이 각에다가 이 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인데 이 각, 이 각, 이 각 더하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그죠? 이 각을 제외한 세타, 이 세타, 즉 삼 세타가 이 두 개를 더하면 삼 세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분의 세타였으니까 이 각의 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분의 오 세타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각으로만 놓고 보면 그렇다는 거죠. 또 뭐도 알 수 있냐면은, 자, 보겠습니다. 오비큐, 비큐호에 대한 중심각이 이 세타니까 비큐호에 대한 원주각은 반, 이 세타의 반인, 자, 이만큼이 세타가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면은 이걸 세타라고 놓으면은 알에이치 길이라는 것은 피알의 길이에다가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알에이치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피알의 길이를 표현할 수 있거나 또 F세타를, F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당연히 이 넓, 이 길이를 가지고서 이 길이와 이 길이와 그 사이 각인 이분의 세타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거고, 또 이 길이와 이 길이를 가지고서 그 사이각을 가지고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쪽 넓이도 나중에 계산해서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오알의 길이부터 구해보는 게 어떨까 해요. 그래서 오알의 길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사인 법칙을 쓰면은, 왜냐하면 각의 크기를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고, 자, 이 각은 얼마죠? 그런데 이 각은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라고 쓸 수 있죠. 그렇죠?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그래서 사실은 이 삼각형에 대해서 세 각을 전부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먼저 첫 번째는 뭘 구할 건가 하면 이런 걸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쓸까요? 일 대 사인 이분의 오 세타, 그죠? 그 다음에 오알 대 사인 이분의 세타. 자, 일 대 사인 이분의 오 세타는 뭐과 같죠? 오알의 길이 대 사인 이분의 세타와 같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뭘 할 수 있냐면 여기서 이제 우리는 오알의 길이를 표현할 수 있다. 자, 오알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뭐 양변에다 똑같이 이 값을 곱해주면 되니까 사인 이분의 오 세타, 사인 이분의 일 세타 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오알의 길이가. 그죠? 자, 피알의 길이도 구해볼 거예요. 피알의 길이도 자, 똑같이 일 대 사인 이분의 오 세타는 피알의 길이, 아, 피알의 길이 대 이각 할 거예요. 그죠? 사인 얼마죠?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이렇게 쓸 겁니다. 자, 우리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는 뭐로 쓸 수 있죠? 이건 바꿔 쓸 수 있죠. 그죠? 이분의 파이의 두 배, 짝수배이기 때문에 사인은 사인 그대로 써줄 거고 삼 세타를 쓰고 파이에서 얼마를 빼주면 이사분면각이라고 보면은 사인은 플러스니까 이건 플러스가 그대로 되는 거고, 그렇죠? 이것은 사인 삼 세타하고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죠. 피알의 길이를 피알의 길이를 어떻게 쓸 수 있다? 사인 이분의 오 세타 사인 삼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고, 구하고자 하는 알에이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알에이치 길이.
알에이치 길이는 뭐라 그랬죠? 피알의 길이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된다 그랬죠? 이 값에다 사인 세타를 곱하면 됩니다. 사인 이분의 오 세타 분의 사인 삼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구하고자 하는 식을 직접 다 쓰겠습니다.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그랬습니다. 그죠? F세타, F세타라는 것은 이 F세타라는 것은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와 사인 사이각을 가지고서 구할 수 있죠. 그쵸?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길이, 그런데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오알의 길이입니다. 그쵸? 오알의 길이는 이렇게 써진 거죠. 사인의 이분의 오 세타 사인의 이분의 일 세타, 그쵸? 자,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인 사이각 하니까 사인의 얼마죠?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인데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는 사인의 삼 세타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인 삼 세타 이렇게 쓸 겁니다. 그쵸? 자, G세타를 더하라 그랬는데 G세타라는 것은 이만큼한 부채꼴의 넓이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빼줄 겁니다. 그쵸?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곱하기 부채꼴의 넓이를 따, 따로 계산해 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곱하기 사이각 된 거죠. 이 세타 이렇게 되죠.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그죠? 사이각이 이 세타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얼마 나오면 세타만 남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세타에서 뭘 빼줘야 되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빼줘야 됩니다. 그죠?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똑같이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길이, 한 변은 일이고 한 변은 오알이니까 오알 똑같은 거, 사인의 이분의 오 세타, 그 다음에 사인의 이분의 일 세타, 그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죠? 곱하기 사인 이 세타 쓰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됐고 알에이치 길이는 지금 이렇게 써졌으니까 알에이치 길이를 쓰게 되면은 사인 이분의 오 세타 사인 삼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계산을 할 텐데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자, 이 부분 먼저 계산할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계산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자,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보겠습니다. 사인의 이분의 오 세타 사인의 이분의 일 세타라는 것은 분모 분자를 세타로 나눠주고 나면은 이건 이분의 일로 갈 거고 이건 이분의 오로 갈 거예요. 분모 분자를 세타로 나눠주면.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과 이분의 오가 남고 결과적으로는 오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런 계산 방법 아시겠습니까? 어, 이런 계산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해서 익혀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내가 다시 쓰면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건 오분의 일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십분의 일이 됩니다. 십분의 일 곱하기 사인 삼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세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분의 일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십분의 일 곱하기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건 그런 방법으로 계산하면 이분의 오분의 삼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건 얼마냐면 이분의, 아, 오분의, 오분의 육이 나오고 사인 세타가 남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다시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누냐면 여기, 여기 전체 분모 분자를 세타로 나눌 겁니다. 자, 이걸 세타로 나누면 이건 일로 갈 거고, 이건 세타로 나누면 이건 삼으로 갈 거고, 이건 세타로 나누면 일이 되고, 이건 세타로 나누면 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식은 결국은 값은 이렇게만 남는다는 거죠. 십분의 여기는 삼이 남고, 플러스 여기는 일이 남고, 마이너스 십분의 여기는 이가 남고, 여기는 십분의, 어, 오분의 육이 남는 건데 십분의 하면은 십이가 되겠네요. 자, 다시 분모 분자에다가 십이를 곱하고 정리해 주, 아니, 십을 분모 분자에다 십을 곱해주면은 여기는 십이가 될 것이고, 어, 십삼에서 이를 빼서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이 값을 구했는데 이 값에 p 플러스 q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십이 플러스 십일에서 십, 이십삼이 되겠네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이런 극한 계산을 하는 것은 충분히 연습을 해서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도록 연습해 두기 바라고, 실제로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각을 찾아가는 거예요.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그쵸? 조금만 연습을 하면 원해서 각을 찾아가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